그리고 아울렛이라서 로고가 없어요.
아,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.
왜?
음, 아울렛이 뭐 어땠어?
그래, 아울렛이라서 어때서?
음.
제일 좋은 거를 싸게 살 수 있는데 조금만 기다리면.
안 돼, 말하지 마.
이건 삼십오 퍼센트 할인했어요.
와, 삼십오 퍼센트가 오십 퍼센트 아이가?
네. 아니에요, 이거는. 이거는 잘 나가기 때문에 할인을 많이 안 해줘요.
삼십오 퍼센트 된 걸 왜 샀노? 음, 밑에 징이 다 바퀴가 있네.
밑에 바닥이 너무 더럽다.
예, 박혀 있어요. 그래야지 이 가죽이 보호된답니다. 이 징이 박혀야지 가죽이 바로 바닥에 안 닿겠죠.
이거 보여줄까?
이게 트레이드 마크예요. 열쇠. 열쇠는 어디 있나요?
그것도 사줘.
열쇠 따로 파나? 그거 꺼내라.
요새 자물통이 왜 들어가 있는데?
원래 꺼내놓는 거다. 왜 이렇게 팔아요? 스트립 옆으로 멜 수 있게 스트립이 되어 있죠.
음,
네. 그럼 안에는 아코디언처럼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많이 들어가요.
아, 그렇게 하는 거 아니고.
이러면 이게 벌어져요.
음,
근데 그냥 요즘은 이걸 옛날에 이걸 뗐는데 요즘 그냥 열고 다녀요. 열고 다니는 게 유행이에요. 아울렛에 샀으니까 로고 없으면 어때요? 가방이 싸게 샀는데.
아울렛에서 사면 좋지.
음, 좋지. 물건이. 좋은 물건이. 백칠십구만 구천 원.
백칠십구만 구천, 백팔십만 원이네.
네! 원래 한 이백삼십 몇만 원이네.